오늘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숨쉬며 살아가고 있는 이곳 미국 땅 워싱턴과 한인 디아스포라들을 위해 하나님 전에 올려드리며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제껏 풍요로운 나라로 축복의 나라로 미국을 워싱턴을 400년 청교도 신앙을 바탕으로 이뤄낸 축복의 나라, 풍요의 나라였지만 하나님 창조 질서에 반역하는 우상숭배, 동성애, 낙태, 맘몬주의, 마약과 극단의 이기주의, 성적 타락, 교만과 불순종으로 가치관이 흔들리며 죄악의 만행에 젖어 있음을 불쌍히 여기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워싱턴 지역의 교회와 목회자들, 성도, 위정자들이 전심으로 통회 자복, 회개하며 나오게 하소서. 하나님 주권을 인정하며 두려워하며 오로지 하나님만을 경외하게 하옵소서. 특별히 워싱턴 중심의 정치, 교육, 문화, 경제, 입법부, 사법부, 군기관, 모든 기관들 하나님 지혜를 주시어 하나님 뜻을 분별하며 구하며 올바른 정체성을 가질 수 있도록 깨워주시고 성령 충만만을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한 178개국 흩어져 있는 한인 디아스포라와 교회를 지켜주시고 더욱더 믿음 충만함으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케 하시며 어느 곳에 있든지 생명과 말씀으로 사랑으로 연합하여 분열과 갈등을 막아주시고 화평과 정의가 넘치는 선한 능력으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마지막 때 일어날 대추수를 위해 한인 디아스포라를 한국 성도들이 연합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는 나라와 민족으로 거듭나게 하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워싱턴과 한인 디아스포라는 새롭게 될지어다. 회복게 될지어다. 말씀으로 생명으로 일어날지어다. 하나님만이 온 인류의 소망이며 만유의 중심을 선포합니다. 흩어져 있는 디아스포라와 한민족이 주님의 나라를 건설하며 온 열방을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